안녕하십니까. SEBS 뉴스의 이혜림입니다. 십이월 첫째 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성신여자대학교 동아리 연합회에서 제일 회 동아리 연합제 초연, 서로를 잊고 하나로 어우러지는 순간을 개최했는데요. 해당 행사는 일 년간 중앙동아리들이 펼쳐온 활동과 성과를 학우들과 나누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전시와 공연뿐만 아니라 여러 이벤트까지 마련되어 더욱 활기가 돌았다고 하는데요. 그 자세한 소식 이서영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사흘간 성신여자대학교 동아리연합회는 제일 회 동아리연합제를 개최했습니다. 제일 회 동아리연합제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중앙동아리들이 펼쳐온 활동과 성과를 공유하기 위한 자리였는데요. 학문과 예술을 비롯한 다양한 결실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십이일과 십삼일에는 도남수정 캠퍼스 가온전시실에서 전시가, 십사일에는 미아운정 캠퍼스 중강당에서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전시 프로그램에서는 디자인 동아리 유에스와 페미니즘 동아리 지피에스, 그리고 디어 시스터즈와 레즈비언 동아리 레스보스가 여성과 관련된 다양한 전시를 선보였습니다. 이어 게임 제작 동아리 스겜은 미연시 게임과 캐주얼 퍼즐 게임을 전시했고, 사진 동아리 참빛과 생글은 부원들이 촬영한 멋진 사진들을 내보였는데요. 중앙동아리가 준비한 전시는 각 동아리만의 개성과 매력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전시가 끝난 다음 날 이어진 공연 프로그램에서는 응원단 플레어가 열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했고, 탈패 동아리 휘모리는 고성 오광대를 공연했는데요. 이후 클래식 기타 동아리 주리울림이 아름다운 기타 선율을 전했으며, 밴드 동아리 웬즈데이 클럽과 떨티 소울이 각각 신나는 밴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약 두 시간 동안 이어진 공연에서는 평소 쉽게 만나볼 수 없는 다양한 장르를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었는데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전시는 동아리마다 개성이 뚜렷했고 공연도 여러 장르가 이어져 재밌었는데요. 이번 행사가 동아리들 간, 동아리들 간 교류를 넓히는 좋은 기회였던 만큼 앞으로도 계속 개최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성신여자대학교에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등록금 인상 여부를 두고 학교와 학생대표단 사이의 논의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해당 사안은 단순히 금액 문제를 넘어 학생들의 학업 환경과 학교 운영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안입니다. 학교 측은 일부 계열 등록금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인 반면 학생 측은 학생 부담과 소통 문제를 지적하며 신중한 접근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그 자세한 소식 이서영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팔월 십구일 성신여자대학교에서 제삼 차 등록금 심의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이공이육 등록금 인상 여부를 두고 학교본부와 학생 대표단 사이의 논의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졌는데요. 학교 측은 과거 등록금 인하의 영향으로 현재 등록금 수준이 타 대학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아 운영비 확보에 어려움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인문사회 첨단 계열은 약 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음악미술 계열은 이 퍼센트, 융합보안공학과는 십 퍼센트로 인상안이 발표되었는데요. 학교 측은 앞으로 학생 대표단과의 추가 논의를 통해 의견 차이를 좁히겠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등록금 인상 여부는 이러한 협의 과정과 재정계획 검토를 거쳐 최종적으로 결정될 예정인데요. 학교 측은 학생들이 충분한 정보와 배경을 이해한 상태에서 논의가 진행되도록 관련 자료와 산정 근거도 함께 제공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논의 내용을 명확히 파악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설명도 이어가겠다는 입장인데요. 더불어 이번 등록금 인상 여부가 확정될 경우 확보된 재원은 학생들의 전공교육 환경 향상과 학교 경쟁력 강화를 위해 구체적으로 활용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저는 등록금 인상을 단순한 부담이 아닌 학교 교육의 질을 높이는 장기적 투자로 보고 있습니다. 첨단 장비 도입이나 교수진 확충, 그리고 국제교류 확대 같은 교육환경 개선과 학교 경쟁력 강화를 위해 장기적인 투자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생활비 부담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아르바이트 시간 증가로 이어지고 학업에 집중할 시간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이 크게 우려되는 것 같습니다.
한편 총학생회 소망이랑은 십일월 십팔일 학교본부의 이공이육 등록금 인상과 관련한 전체 학생 대상 설명회 개최를 공식 요구했는데요. 소망이랑은 지난 일 년간 전체 학생 대상 공청회 개최를 지속적으로 요청해왔으며 학교가 설명회 개최 의사를 밝힌 것은 환영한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소망이랑은 이번 설명회 참석 대상을 학생 대표로만 제한한다면 사실상 설명회라는 이름만 남긴 채 본질적인 소통을 회피하는 것이라고 지적했는데요. 소망이랑은 학교 측의 명확한 근거와 구체적 계획을 전체 학생에게 설명하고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공식 입장을 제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SEBS NEWS 이서영입니다.
오늘 SEBS 뉴스에서는 제일 회 동아리연합제 개최와 이공이육 등록금 인상 논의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성신여자대학교는 학우들의 권익 증진과 더 나은 학습문화 환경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데요. 학우 여러분도 학교의 변화와 발전에 관심을 갖고 함께해 주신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십이월 첫째 주 SEBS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